안녕하세요. 오늘 24년 8월 6일 아침긍정확언 36일차입니다. 오늘도 명언 나눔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명언은 비폭력 평화주의자로 유명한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인데요. 행복은 우리 안에 있다. 그것을 외부에서 찾지 마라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대해서, 좀 내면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내면은 참 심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몇 번 나눴었는데 저는 마음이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게 어떤 외부의 상황과 자극에 의해서가 아니라 저 스스로 마음이 무너지거나 인지 왜곡을 통해서 요상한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면을 지키기가 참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나마 요즘에 좀 내면 훈련을 통해서 내면이 좀 단단해지면서 특정한 상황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 좀 무너지지 않고 내면이 단단해진 힘 때문에 조금 덜해졌다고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참 이 마음 훈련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좋아한다고 했던 제임스 앨런의 위대한 생각의 힘에서도 저번에서 말했었는데 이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했거든요. 마음의 정원을 수시로 무시로 잡초도 뽑아주고 정원도 가꿔주고 해서 완벽한 정원을 만들어야 우리의 마음의 힘이 발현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더불어서 마음 챙김이라는 걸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마음 챙김은 영어로 mindfulness라고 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세바시의 마보 대표님께서 강연했던 내용들을 좀 summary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마음 챙김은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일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긍정이랑 비슷한데요. 긍정도 저희가 항상 행복하고 좋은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적 의미는 지금 있는 이 순간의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긍정이라고 사전에 나온다고 하거든요. 마음 챙김 역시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이 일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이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뇌 default mode network라는 게 나오는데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을 때 내 휴식 모드인데 이게 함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너무 생각이 많아져서 자기 자신에 매몰되면서 부정적 생각과 감정에 매몰되게 된대요. 근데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서 아, 이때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생각을 하는구나. 아, 이때 부정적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게 마음 챙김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마음의 생각이 들 때 지금 드는 이 생각을 따라갈지 아닐지를 결정할 자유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저는 그것을 너무 망각하고 이 자유의지를 제대로 권리 행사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따라갈지 아닐지 결정할 자유가 있는데 유명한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 죽음의 수용소에서 이런 글이 나온다고 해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공간에는 자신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힘이 있다. 그리고 우리의 반응에 우리의 성장과 행복이 좌우된다. 라는 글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이 좀 최근에 많이 공감이 됐는데요. 어떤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어떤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다고 해서 내가 화로서 반응을 하면 이 공간 사이에 우리가 자유의지로 선택한 것은 화이고 이 화는 결국 나에게 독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남이 화를 냈을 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는 화를 내지 않고 그 사람을 마음으로 용서한다면 이게 스스로의 성장과 또 화를 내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의 내면에 행복이 생기는 것이라고 좀 예시를 들 수 있고요. 다른 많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반응하는 이 모든 것들이 긍정적으로 또 성장 가능한 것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그 자극과 반응 사이에 긍정적인 반응으로 자유롭게 선택을 해서 한다면 이 긍정의 활동을 해서 결국 나 자신의 성장과 나의 행복이 좌우된다고 해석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내면을 가꾸시길 바랍니다. 성경에서도 제가 자주 말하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잠언 4장 23절 말씀처럼 이 마음을 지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내면을 가꾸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나는 나의 가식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산다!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내 긍정확언과 루틴과 독서로 하루하루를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타인에게 늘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2024년 긍정에 완벽히 거듭났다. 난 2024년 논문 심사를 통과했다. 난 2026년 7월 1일 교감자다. 난 2028년 3월 1일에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난 2034년 7월 14일에 내 통장에 내 생일날 30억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난 아침을 깨우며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mm 성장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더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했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가치 있고 매우 존귀한 존재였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오늘 하루 남도 사랑하고 장점만 보고 존중하고 배려했습니다. 범사의 모든 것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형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른 다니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엄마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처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긍정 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내면을 가꾸고 이 내면의 힘에서 우러나는 긍정의 힘을 만끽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